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우리 빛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양배추 나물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한 3cm, 4cm 정도로 사각으로 잘라줬습니다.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 얘를 여기에 넣어주세요. 뚜껑을 닫고 한 5분, 6분 쪄주면 됩니다. 한 3, 4분쯤 지나고 이렇게 한번 뒤적거려 주세요. 이렇게 질퍽한 게 좋다 하면 한 7분 정도? 근데 난 아삭한 게 좋아 하면 5분, 6분 쪄주면 됩니다. 6분 쪄줬습니다. 이제 그만 쪄도 될 것 같아요. 불을 꺼줄게요. 끄고 그냥 채반만 이렇게 건져서 그릇에 받쳐주세요. 이렇게 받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찬물에 헹군다거나 그러지 않아요. 이렇게 쪄진 것을 그냥 자연스럽게 쉽게 한 번만 이렇게 뒤적거려 주세요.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된장 한 스푼인데 이 고춧가루도 한 수저, 수북하지 않게 한 수저예요. 빨간 게 더 좋다 하면 고춧가루는 좀 더 넣어도 좋습니다. 집간장 한 수저와 멸치액젓 한 수저입니다. 까나리 액젓 넣어도 돼요. 발사믹 식초를 찻수저로 한 티스푼만 넣어주세요. 된장하고 잘 섞이게 이렇게 해주세요. 참기름도 그대로 넣어줄게요. 한 수저. 그리고 참깨와 견과류, 호두하고 아몬드, 땅콩을 세 가지를 넣고 분쇄기에 갈았습니다. 그 뭐죠? 마늘 가는 거 있죠? 거기에다가 이렇게 갈은 겁니다. 이걸 조금 식으면 무칠게요. 하고 무치면 정말 정말 맛있는 양배추 나물이 됩니다. 너무 쉽죠? 조금 식으면 시작해 볼게요. 자, 이게 아주 완전히 식진 않았지만 그래도 식었어요. 미지근할 정도로 식었거든요. 이것을 그릇에 옮겨줄게요. 그리고 저는 파를 말려놓은 게 많이 있어서 파부터 넣어줄게요. 조금 적셔지라고. 색을 내기 위해서 파란 부분을 넣어줄게요. 양배추 자체가 달기 때문에 흰 부분 넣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청양고추를 한 개 잘게 썰었습니다. 매운 거 싫어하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이건 선택사항입니다. 섞어주세요. 이렇게만 해도 훨씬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하고 양념 만들어 놓은 걸 여기다 다 넣어줄게요. 그리고 참깨 한 수저를 갈았어요. 그리고 견과류, 아몬드하고 호두하고 땅콩 3개를 마늘 가는 데 있죠? 거기다 갈았습니다. 이거 두 수저 넣어줄게요. 그리고 색을 내기 위해서 홍고추를 넣으면 좋은데 저는 홍고추가 없어서 파프리카를 넣으려고 합니다. 파프리카를 넣으면 나물이 또 아주 상큼하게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조물조물 해주면 됩니다.
양배추 자체가 맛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많은 그런 설탕을 넣는다든지 그렇지 않아도 너무너무 달콤하고요. 아주 많이 짜지는 않는데 단짠이라고 말해야 될까요? 그래서 얘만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밥하고 먹으면 밥도둑일 것 같습니다. 우리 몸속에 암세포가 있어도 암세포도 싹 제거해주고요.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위도 아주 건강하게 해주는 양배추나물, 우리 몸속에 있는 염증까지도 싹 없애주는 양배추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먹는 것은 저 혼자 하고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뵐게요.